네, 안녕하세요. 내집한채TV 권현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요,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 한번 나와봤어요. 여월동 한 개동이고 24세대짜리 14층짜리 건물의 전세대 아파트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집이 다용도실도 있고 보조주방도 있고 너무 좋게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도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집이었는데, 사실 여기가 입주 금액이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저도 좀 불안했거든요. 근데 벌써 11세대 넘게 분양이 끝났어요. 그만큼 사람 눈은 다 똑같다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저도 배웠는데, 자, 입주 조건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생애 최초 기준으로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3천만 원만 있으면 이렇게 좋은 집 입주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뭐 두말할 거 없고요. 종합운동장역 인근거리에 있으니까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고, 주변에 일단 개발 계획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제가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현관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 키 큰 장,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어서 신발 공간 넉넉합니다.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 단차 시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벗고 신으실 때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옆집 이사 중이라서 약간의 소음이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 불투명이기 때문에 안에가 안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크죠. 3850이고요. 바닥은 강마루, 또 이제 우물천장으로 들어가 있는데 실링팬도 기본 옵션, 에어컨도 기본 옵션. 벽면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크 벽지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고요. 소파 지금 4인용인데 5인용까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TV 자리 지금 75인치 TV 들어가 있는데 더 큰 거 다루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가 좀 특이하죠. 이거 실크 벽지가 아니고 패브릭 소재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우드톤 같은 것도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컨트롤러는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 저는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이 창문입니다. 창문이 통창으로 들어가 있는데 2층인데도 완전히 뚫려 있어요. 옆집과의 이격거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간섭이 아예 없습니다. 자, 건너편에 있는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우리 주부님들 제일 선호하시는 디귿자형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창문이 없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창문은 이 안쪽에 또 있습니다. 자, 싱크볼 넉넉하고요. 이런 벽면도 다 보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이런 부분도 빼놓지 않고 조미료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이런 조적식의 선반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 월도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인덕션과 후드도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그리고 진짜 좋은 거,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무상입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다 들어갈 수 있고요. 요 벽면에 있는 이런 것도 다 보통 보면은 냉장고 장입니다 이러면서 유상 옵션이잖아요.
무상이에요. 다 무상이에요. 여기 이런 거 너무 좋고요. 여기 건축주분 또 이렇게 이런 벽면, 예, 가족사랑 메모판이에요. 이것도 실제로 다 들어가 있어요. 여보 사랑해, 오늘도 수고하세요. 쓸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아까 창문 안쪽에 들어오시면 있습니다. 여기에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에 실제로 설거지 할 수 있는 개수대 들어가 있고 2구짜리 또 가스 들어가 있습니다. 음식은 불맛이죠. 생선이나 고기류 여기다 하시면 돼요. 창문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열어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쪽 보시게 되면은 세탁실 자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딱 보면은 워시타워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니까 세탁기 이쪽에다 놓고 이용하시면 소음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문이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여기도 불투명 소재예요. 그래서 안 쓸 때는 닫아놓고 쓸 때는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방 한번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넉넉하죠? 3300에 3400 나오고 있습니다. 각각 11자 넘게 나오고 있어서 붙박이장 짜셔도 문제가 없고, 안방도 통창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여기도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 안방에 히든 공간이 있는데 안방이 진짜 좋은 게 이렇게 혼자 나만의 미니 테라스를 또 만끽하실 수가 있어요. 차 한 잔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딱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꾸며져 있는 대로 그대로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한번 볼 텐데, 안방 욕실이 마치 공용 욕실만큼 큽니다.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고 단차 시공 들어가 있고요. 거울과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넓은 욕실이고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두 번째 방도 굉장히 커요. 여기도 2800에 3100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자녀방 쓰셔도 되고 드레스룸 쓰셔도 되고 자녀분 두 분이셔도 문제가 없어요. 각 방이 다 크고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LG 시스템 창 들어가 있어요. 이 창문 하나만 해도 100만 원짜리거든요. 그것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히든 공간이 있는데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짠! 보일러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진짜 건축주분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것 또 하나 이유가 뭐냐면, 자, 가스에 관련되어 있는 갖가지 주의사항들을 진짜 커다랗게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만큼 집주인, 즉 건축주분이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고, 요 공간 짜투리 공간인데도 이렇게 날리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다 마루 마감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작지 않아요. 2800에 3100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는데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주변에 마트나 학교나 이런 것도 다 가깝게 있다 보니까 여기는 정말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화장실 한번 볼 텐데 화장실에도 히든 공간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지금 샤워 칸막이 들어가 있죠. 거울에 조명도 있죠. 그리고 세면대, 변기, 수납장 다 들어가 있는데 콘센트가 매립으로 또 들어가 있어요. 이 안전하게, 진짜 안전하게, 진짜 브랜드 아파트에만 있는 거거든요. 매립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의 또 매력 포인트가 이 벽면 쪽에 있는데 문 뒤쪽 날아갈 수 있는 공간인데 온갖 화장실 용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수납 공간이 추가적으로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내 집 한 채도 저와 함께 둘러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너무 좋지 않아요? 전 진짜예요. 집이 그냥 잘 지었네? 이런 말이 그냥 나오는 집이에요. 가격이 아깝지 않고요. 입주 금액도 문턱이 낮아졌으니까요. 조건 되시는 분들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빠르게 한번 안내해 드려 볼게요. 지금 반 이상 나갔기 때문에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에서 뵙고요. 매물번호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